안녕하세요. 어, 며칠 건너뛰고 어, 또 그 사이에 장마 비 많이 내려서 대전도 비가 제법 많이 왔습니다. 전국에 어, 비가 많이 왔는데 피해는 없으시겠죠? 어, 어, 이제 장마비 지나고 나니까 또 오늘은 무지 덥네요. 어, 어, 아무튼 더워도 변화무쌍한 날씨답게 어, 새로운 세상, 어, 새 경제, 새 정치도 빠르게 어, 변화하고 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대전의 어, 새 기업 구인구직 애플리케이션 어, 개발업체인 이리따오. 어, 이리따오는 정말 어, 대전 중구에서 시작을 해서 어, 대한민국 전체 자영업 중서민들의 에, 민생을 어, 해결할 수 있는 어, 아주 천재 기업입니다. 아, 벌써 대전에서 어, 천 명이 돌파했고요. 전국적인 회원이 천 명이 돌파했고, 이제 서울에 아마 곧 지사 개념의 에, 저 사무실들이 속속들이 오픈할 것입니다. 어, 이리따오 어, 기업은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카카오 그룹 아시죠? 어, 카카오 택시, 또 카카오톡, 카카오 대리운전, 또 카카오 플랫폼, 게임, 뭐 엄청나죠. 음. 근데 이제 그 기업은 어, 갑과 을의 에, 수직구조, 어, 그러니까 모든 기업의 가치가 아, 기업 또 직원들 음, 기업에 있죠. 어, 이 사용자인 우리 소비자 유저들에게는 어, 물론 어, 이제 조금씩 혜택을 돌려주는 것들을 적용하고 있는데 에, 아직은 좀 다른 기업이고요. 어, 이리따오는 어, 그 기업의 가치, 기업의 이익을 회원들에게 다시 돌려주는, 음, 어, 회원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야만 사, 어, 소비자로서 계속 어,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이리따오는 어, 기존 플랫폼 수직구조의 플랫폼이 아니라 이제 수평구조의 플랫폼입니다. 어, 기업과 을, 소비자 어, 모두가 어, 다 함께 잘 사는 음, 새로운 어, 기업, 음, 새 경제입니다. 어, 이 이리따오 기업의 에, 성공 여부에 따라서 어, 어, 많은 이제 천재들이 또 따라 하겠죠. 어, 제가 지금 희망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우리 회원들이 늘어나면서 뭐 원천징수로 다 세금을 떼고요. 그 세금이 어 이제 세수, 이제 대전광역시 중구청 세수로 이제 잡히겠죠. 그 이제 세금 이제 회원이 늘어남에 따라서 그 역할이 커지고, 그러면 이제 중구청에서도 관심을 갖고, 또 회원 숫자가 많으면 이제 아마 정치에 에, 꿈이 있는 분, 또 그런 정치, 새정치에 꿈이 있는 분들도 이제 관심을 갖고 이제 동참을 하게 되겠죠. 어, 이 플랫폼 사업은 음, 계속 말씀드리지만 신패러다임에 맞추어서 상품의 가치가 아니고 사람의 가치이기 때문에 어, 대전에서 가장 어, 지혜롭고 현명한 또 인성과 지성이 겸비된 분들이 예, 뭉쳐지면 아마 천하무적의 예, 인맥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 시작이 지금 되고 있고요. 어, 이제 앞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어, 수직구조에서 인성이 오염되고 현실 관념의 중병에 걸린 어, 자영업 중서민들이 빨리 인성을 회복하고 어, 선 시민, 음, 홍익인간 프로슈머로 거듭나는 어, 과정이 돼야 됩니다. 이제 어, 융합 공유 상생을 기본으로 하는 저희와 함께 하시면 어, 그 함께하는 과정에 다 치유가 되고 어, 어, 멋지게 어, 선 시민으로 거듭나는 과정이니까요. 자, 대전의 자영업 중서민들의 미래는 이제 어, 거의 해결된 거나 다름없이 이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오늘 강조하겠습니다. 어, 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어, 정말 뭐 친일을 했거나 협조, 일본, 어, 일본 그 행정직에 뭐, 어, 협조를 했거나 뭐 먹고 살기 위해서, 어, 어, 어쩔 수 없이, 음, 친일 민족 반역을 했다면 해방 이후에는 바뀌어야 되잖아요. 정상이죠. 어, 과거에 잘못한 거, 어, 사과하고 용서 구하고 처벌받고 대가 치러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세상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해방 이후에, 어, 이승만 정권 때 치안 유지라든가, 어, 현실이라는 것을 앞세워서, 어, 민족반역 친일파들을 그대로 또 재기용하고, 또 이승만 대통령 하야하고 그 이후 지나면서 박정희의 쿠데타로 또 독재 정권이 또 나타나고, 그래서 처벌받아야 될 분들이 계속 감추고 왜곡하고 이어졌던 겁니다. 그것을 문민정부가 탄생하고 어, 과거와, 과거사 청산하려고 여러 번 했지만 기존의 그, 어, 막강한 틀을, 어, 저, 뛰어넘기는 좀 어려웠죠. 시간도 그렇고. 그것이 참여정부 때까지 그랬고요. 그 이후에 잃어버린 십 년이라면서 어, 이명박 정권이 탄생하고, 어, 이명박 박근혜 정권까지 이어지면서 기득권들의 행태, 예, 수직구조의 갑, 음, 용서를 구하기보다는 대가를 치르기보다는 더 뻔뻔해지고 더 사악해졌습니다. 그분들의 지금 근 십 년간의 행태를 보면 나라는 지금 대한민국 부채 문제 뭐 모든 거의 거덜났습니다. 이제는 국민, 자영업 중서민들이 변화해야 합니다. 의병 독립군이 되어야 됩니다. 경제로, 새 경제로, 새 경제로 의병 독립군이 되어서 우리 집부터, 어, 우리 주변부터, 어, 우리 지자체부터 바꾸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대한, 어, 잘못, 음, 악행은 시인하고 용서 구하고 떳떳하게 우리 자녀들, 후손들은 떳떳하게 살 수 있도록 미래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어, 세상의 틀이 바뀌면 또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은 디지털 혁명 이후 일 인 매스미디어, 어, 일 인 기업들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세상이 열린 것입니다. 이제 자영업 중서민들 부익부 빈익빈 끝내고, 어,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스스로 만들어야 됩니다. 또, 어, 자연 법칙에 의해서 세상의 이치에 의해서 만들어질 것입니다. 음. 그래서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인공지능, 어, 사물인터넷, 로봇 이런 것들이 나온 것입니다. 기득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기득권들은 빨리 반성을 하고, 어, 사과하고, 어, 새롭게 변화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감추려고 하면 감추려고 할수록 더 튕겨 오르게 돼 있죠. 그 대가 다 치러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잘못 이룬 부와 성공 다 돌려놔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하기까지는, 그렇게 되려면 우리 자영업 중서민들이 새로운 사업으로 어, 대전부터 융합 공유 상생을 어, 실천하면서 인성 회복하고 선시민으로 거듭나는 교육의 메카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대전은 어, 세계, 저 대한민국의 중심, 세계의 중심이 될 홍익인간 선시민들의 어, 수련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발맞춰 진짜 천재 에, 선기업인들이 예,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어, 대전에 선기업 삼십여 개만 음, 창업이 된다면 대전 전 자영업 중서민들 모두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아, 앞으로도 어, 계속 어, 같이 함께 해주시고요. 어, 어, 빠르게 어, 변화해서 어, 모두 자영업 중서민들 선시민으로 거듭납시다. 네, 어, 토요일 주말 저녁 어, 즐겁게 행복하게 웃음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